오늘 제목 주를 향한 믿음, 이 제목을 가지고 주를 향한 아, 마음이네요. 제가 잘못했는데 주를 향한 마음, 마음입니다. 주를 향한 마음으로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정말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겨울에도 가뭄이 심하더니 어, 봄에도 가뭄이 심하였습니다. 그래서 봄에 이렇게 보면 산불이 많이 나서 이곳저곳 많은 피해를 입기도 하였는데요. 어떻게 보면 여름에도 더울 것이다 라는 기상 전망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배경이 되는 것도 이 광야입니다. 다윗이 그 유대 광야에 있을 때 오늘 이 시를 지었다라고 본문의 배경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이 이 광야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얼마나 어떻게 깨달았고 고백했고 그리고 자신은 주를 향한 마음이, 마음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 다짐의 마음을 오늘 본문 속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 첫 번째는 일 절인데요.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 고백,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가 믿음이 있었지만 고난을 당했어요. 그가 당하면 그 사울왕을 피하여 또 압살롬 아들 압살롬을 피하여 전반기 후반기 다 도망자 신세였어요. 그 많은 시간 동안 도망자로 정말 심지어는 블레셋 나라까지 가기까지도 해서 거기서 미친 채까지 하면서 살아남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굴에도 숨기도 하고 광야에 있기도 하고 정말 많은 곳을 연명하면서 도망자 신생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인생의 광야인 유다 광야에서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날 경우가 있어요. 정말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구하게 되고 그 속에서 고난 속에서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의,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다윗이 그런 거예요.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새롭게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돼요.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광야를 의미하죠. 어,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시편을 보시면 시편은 백오십 편까지 있어요. 일 편서부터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요. 다섯 권으로 나눠, 나눠집니다. 일, 일 장서부터 일 편서부터 사십일 편까지가 시편 일 권이에요. 오늘은 시편 제이 권에 속하는데요. 사십이 편서부터 칠십이 편까지가 시편 제이 권에 속해요. 근데 시편 오늘 오십일 편서부터 육십삼 편 여기까지는 다윗의 시가 연이어 이어져요. 근데 그 앞에 보면 일 절, 일 절 시작하기 전에 앞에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배경이 두 가지 크게 고난당했을 때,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자로 있을 그때, 또한 압살, 아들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갔을 때, 그 배경을 대부분이 그 배경이에요. 그 배경을 볼 때 우리가 특별한 것은, 은혜가 되는 것은, 아, 고난당했을 때, 어려웠을 때 하나님을 만났구나. 그 하나님을 그리고 노래하고 있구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위기이고 고난이고 아픔이고 힘들지만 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육십, 오십일 절 이 편, 일 편서부터 육십삼 편까지 쭉 보시면 그 배경이 되는 것이 그런 고난받았을 때, 어려웠을 때를 쭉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처럼 고난과 환난의 시기가, 인생의 환난의 시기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도망자로 다녔던 어, 어떻게 보면 다윗은 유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 만난 경험이, 경험을 하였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나 힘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쫓기는 손세 속에서 육신적으로는 매우 피곤했을 것이고, 정신적으로는 매우 힘들었을 것이고, 심적으로 매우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 위로자 되시고 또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는 삶, 그것이 우리 삶이 될 때 우리 삶이 힘있게 살아갈 수가 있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첫 번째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두 번째는 칠 절인데요. 칠 절에 보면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주님은 나의 도우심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그 광야 속에서, 아무도 의지할 수 없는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만은 나의 도움이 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죽을 위험도 있었고요. 생명의 위험도 있었고요. 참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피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그를 도와주셨다는 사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에요. 주님은 나의 도움이셨습니다. 도움자이십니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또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은 시편 오십이 편에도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그리고 칠 절, 팔 절에 가보면, 나중에 가보면 구 절인가요? 그러니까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늘 바라보고 의지하였어요. 고난 당할 때나 어려울 때나 어떠한 곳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항상 있다는 사실을 그는 믿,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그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으로 나를 인도하신다는 사실. 다윗은 그것을 믿었고 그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마지막 육 절에서는 정녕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 나를 따랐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어요. 항상 주님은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힘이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그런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윗은 경험하게 되었어요. 사울왕의 손에서 그를 구원하여 주셨고 또 압살롬의 손에서 그를 구원해 주셨고 그를 대적하는 그 대적의 손에서 하나님은 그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많은 삶 굽이굽이마다 다윗은 경험하였고 시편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하나님 되시는 그 하나님을 그가 인생 속에서 광야 속에서 경험하고 그가 세 가지 다짐을 해요. 주를 향한 다윗의 마음 세 가지를 오늘 고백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이 첫 번째고 그리고 삼 절에서부터 칠 절, 칠 절까지가 오늘 두 번째 고백이고, 그리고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가 세 번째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첫 번째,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다윗의 마음 첫 번째는, 다짐 첫 번째는 일 절인데요. 주를 갈망하고 앙모한다는 고백이에요. 다짐이에요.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궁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모합니다. 인생의 광야 속에서, 인생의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앙모합니다. 라고 그가 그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고 그의 다짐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한 믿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상황은 물이 없어 마르고 궁핍한 땅이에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고 지쳐 있어요. 정말 어떤 사람도 자기를 도와줄 수 없는 것 같고 혼자인 것 같고 그런 속에 있을 그때 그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그 속에서 만나게 되어져요. 오늘 일 절을 주를 갈망하고 앙모한다는 거예요. 믿음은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주를 갈망하고 더욱더 앙망해야 돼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망하는 모습이 있을 때 우리 영혼이 만족함을 누리고 우리 영혼이 기쁨을 누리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만족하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찾고 구하는 자가 되어야죠. 늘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우선순위 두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그의 마음이. 그리고 세상 어떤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을 향할 때가 있거든요. 정말 물질적인 것을 생각하고 육신적인 것을 생각하고, 그것이 아니라 다윗은 늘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히 주를 찾아요. 오늘 일 절 중반절에 보면 주를 찾되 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찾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구원, 구하는 자가 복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텐데 정말 어려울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 복되고 은혜 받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님을 바라보았다. 주의 영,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기를, 내, 내게 임재하여 주시기를, 나를 만져주시기를 원하고 내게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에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응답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 하나님을 악모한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어요. 세상을 살 때보다 우리 하나님이 우선이 아닐 때가 있어요. 정말 교회 주일날은 교회에 나오고 예배 때는 주, 주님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지만 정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찾고 갈망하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 앙모하고 있는지, 정말 매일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망하는 사람들은 주의 말씀을 보게 돼 있어요. 늘 말씀을 상고해요. 그래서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늘 기다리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주를 갈망하고 앙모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 다윗은 삼 절서부터 칠 절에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보면 이름으로 내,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어, 사 절이네요. 삼 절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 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서부터 칠 절까지가 가장 길어요. 근데 주를 찬양하고 주를 즐거워하고 주를 찬송할 것이라는 내용이에요. 특별하잖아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와 내용이 많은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오면요, 그 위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돼요. 그 하나님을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깊이 경험하면 할수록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다윗이 그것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섯 절이나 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그 이유 첫 번째는 오늘 삼 절인데요. 주의 인자하심을 맛봄을 인하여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많은지, 그것을 헤아릴 수 없고 그것이 내 생명보다 낫다라고 그런 고백하기까지 해요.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오 절인데요. 내가 나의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 입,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골수와 기름진, 귀한 것을, 기름진 것을 정말 풍족하게 먹었을 때 육체적인 만족, 그것보다 더 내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함을 누릴 것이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은혜가 내 영혼의 만족이 된다는 겁니다. 참 다윗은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근데 희한한 것은 그 영혼은 만족함이 있다는 거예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거꾸로인 사람도 많아요. 우리 영혼이 메마르고 궁핍하고 힘들지만 우리 육신적으로는 편할 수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정말 믿음 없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죠. 아무 문제 없고 평탄한 삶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그런 생활, 삶은 곤고할 수밖에 없어요. 다윗은 이 광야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다윗의 모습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보면 만족한, 인생의 광야에 있지만 내 육신이 힘들고 내 영혼 어떻게 보면 마음이 고되고 정말 내 심, 심령 어떻게 보면 정신적으로 고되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상황, 그것을 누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에게 주신 그 말씀이 이거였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다윗, 만족한 다윗의 모습이 저의 모습이 되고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오늘 좀 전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보면 충만하였고 만족함을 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입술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많아서 하나님을 찬양할 그런 이유와 내용이 풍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칠 절인데요. 오늘 아까도 말씀했는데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그 모든 어려움과 위험과 환난을 능히 이기게 건너갈 수 있게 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함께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겨나갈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도와주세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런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 절과 육 절은 무엇이냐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나의 손을 들고 하나님께 찬양할 것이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 절에는요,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밤에도 밤중에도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 하나님께 은혜와 그것을 다시 생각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정말 간절함으로 평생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삶을 살아요. 우리 찬양이 넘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는 주를 따른다라는 고백이거든요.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에 보면, 팔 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어떻게 보면 오늘 결론적인 고백이에요. 나의 영혼이 주님을 가까이 따르겠다. 그냥 따르는 것이 아니에요. 가까이 따르겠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그 말씀을, 뜻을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삶이 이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따르는 삶. 늘 가까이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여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이 복되고 은혜로운 사람이에요. 구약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을 가까이 따랐죠. 하나님과 동행했죠. 그의 평생에 하나님을 동행했더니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그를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그 창세기에 보면 방주를 지은 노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동행하였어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당대 완전한 자라, 의인이라 하나님께 칭함을 받고 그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 가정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가까이 따를 때 하나님이 그 삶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요. 오늘 세 가지를 다윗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 팔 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하나님의 붙드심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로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래서 다윗과 같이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어려움 그 있고 죽음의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세요. 그 생명을 붙잡아 주셨고 그 인생을 붙잡아 주셔서 능히 그의 갈 길을 가게 하셔서 나중에 이스라엘이 왕이 되게 하시고 또 그 왕을 치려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책임져 주세요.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따르는 그 사람의 삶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 사람을 돌봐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혜는요, 어, 구 절인데요. 구 절에 보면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는 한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 먹이가 되리이다. 구 절 십 절은 무엇이냐면 그 모든 대적과 그 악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다시 말하면 인생의 모든 문제와 고난으로부터 해결해 주겠다. 그것으로부터 구원해 주겠다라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를 대적하는 심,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다윗은 그 속에서 건져주셔서 그 모든 문제에서부터 그 모든 환난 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일 절인데요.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 다윗 자신을 얘기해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리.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삼 장 십팔 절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인하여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인하여 즐거워하는 사람, 그것이 은혜에서 믿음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고 또 오늘처럼 말씀처럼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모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어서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든 없든 그것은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지고 오늘 다윗처럼 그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가까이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충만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그 돌보심 속에서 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맛보고 오늘 다윗처럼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기 속에서 풍족해서 그 영혼이 그 은혜로 만족함을 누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다윗의 그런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편 육십삼 편을 보면서 그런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 모습이 저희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힘들고 또 육체적으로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영혼이 그런 인생의 광야와 같은 것을 걸어갈 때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야 된다는 사실, 그것이 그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구하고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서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하나님을 갈망하고 앙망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 되어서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되어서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인생의 광야 가운데서 때로는 아버지 힘들고 고나고 때로는 지치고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고백한 다윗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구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삶이 하나님을 찾는 삶 되게 하여 주셔서 성전을 찾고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길로 권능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부족한 아버지 갈급한 심령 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아, 갈급한 심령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인하여 충족하게 해주시고 만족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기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부족함 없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 삶에 임재하시고 선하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고 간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서 가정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부족함이 무엇인지를 주께서 아시오니 하나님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셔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 능이 되어 주시고 우리 도움이 되어 주시고 우리 구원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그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 다윗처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다윗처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를 떠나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매일의 삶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런 믿음 있는 다윗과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힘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인생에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 것들을 인하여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이 삶이 하나님 말씀 부여잡게 하여 주시고 그분을 늘 가까이 따라가는 그런 우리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